우리말 나들이.
올해 일월부터 시작된 우리말 나들이 특집 다큐멘터리 안녕 우리말. 온 국민이 함께하는 언어 순화 운동을 일으키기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. 지난 사 개월의 시간은 우리말이 처한 심각성을 깨닫고 원인을 찾아 개선 방향을 고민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. 이제 여러분께 다시 묻고 싶습니다. 지금 여러분이 마주하는 우리말은 어떤 모습입니까?
올바른 언어 문화는 행복한 삶과 또 문화 융성의 중요한 토대가 됩니다. 소통과 신뢰, 나눔과 배려 이런 것들이 넘치는 사회는 그 사람이 쓰는 언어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. 어른들이 먼저 바르고 품격 있는 언어를 자녀들 앞에서 사용한다면 생활 속 바른 언어는 자연스럽게 정착할 것이라고 믿습니다. 가장 과학적인 한글을 바르게 잘 가꾸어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고 문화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국민 모두 바른 언어 생활화 운동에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리말 나들이.